네, 지난번에 어, 설명한 쓰리디 Profiler 어, Microscope에 대해서 실제 어, 제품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미경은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이미지가 어, 나옵니다. 자, 현미경 먼저 보시면은 일반 정립 현미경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물렌즈 어, 다섯 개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오 배부터 십 배, 이십 배, 오십 배, 백 배까지 부착이 되어 있고, 스테이지는 사 인치 기본 스텐, 어, 스테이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높이가 어, 이동이 되면은 인디케이터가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먼저 현미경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어, 카메라는 육 메가 씨모스 카메라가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설명드린 대로 컨트롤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패드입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음, 버튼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 버튼이고요. 그러면 스케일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제로를 누르면 원점으로 이동을 하고요. 리셋을 누르면은 카운터가 제로가 되고, 그러면 높이 지금 설명드린 대로 간략하게 초점을 맞춰서 높이를 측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스피드는 이걸 누르면은 음, 이런 식으로 한 단계씩 올라갑니다. 그러면 좀 더 빨리빨리 천천히 단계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소프트웨어는 여기 보시면은 Image Measure 쓰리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왼, 오른쪽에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이게 시, 어, 컴퓨터까지 해서 이렇게 전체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이미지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